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신업 변호사입니다. 민주당이 드디어 갈 때까지 가는 것 같습니다. 속보가 나왔는데요. 민주당이 항명검사장 16명을 즉시 감찰하고 보직 해임을 촉구했습니다. 그러니까 정성호한테 그렇게 하라는 겁니다. 법무장관이 이제 이 검사에 대해서 또 이재명이 여기에 대해서 하나의 또 지금 뭐 감찰하라 또 뭐 보직을 갖다 해임하겠다 이런 거 할 수 있잖아요. 물론 법무장관에서 이제 할 수 있는 선이 있는데 또 아마 그게 법무장관 마음대로 안 할 거고 이재명하고 이제 뭐 상의하겠지만 민주당이 군부를 떼는 거죠. 이렇게 군부를 떼주는 거야. 그러니까 뭐 보직 해임 할지 안 할지 감찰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지만, 아니 감찰할 게 뭐 있습니까? 이 16명이 뭐냐면요. 이문정 빼고, 저번에 이문정 빼졌죠. 살짝 빠졌죠. 동부지검장 그거 빠지고, 그다음 남부지검장 그거 빠지고, 나머지 검사장들이 모두가 노만석에 대해서 얘기했거든요. 노만석 당시 왜 항소를 포기했느냐? 이거 법리 안 맞다. 설명해달라. 당시 설명이 부족하다. 어떻게 된 거냐? 당연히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아니 세상에 말이죠. 무죄가 나온 걸 갖다가 항소를 안 했는데 그럼 가만히 있으란 말입니까? 그러면 지렁이처럼 그냥 가만히 있으라. 아니 지렁이도 참 가만히 안 있지. 밟아도 가만히 있으란 얘기야? 그런데 이걸 갖다가 감찰을 하겠대. 감찰. 감찰하고 보직을 해임하겠대. 검사장에서 내쫓겠다는 거야. 쉽게 말하면. 물론 이제 검사를 내쫓기는 수는 없으니까 보직 해임 검사장에서 내려버려가지고 다른 사람 말 잘 듣는 사람 검사장 시키겠다 이거야. 이게 공산당이지 뭐예요. 아니 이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 사람들 참 나는 옛날에 4.19 했던 사람들 대단하다고 생각해. 그러니까 이게 나라가 기강이 죽었다. 다 무너졌다. 아니 옛날에 말이야 뭐 돌 던진 애들 다 어디 갔어? 그야말로 이 나라가 이렇게 완전히 개판인데도 불구하고 이재명 잘한다, 이재명 잘한다 이런 사람들이 많다고 그러는데 여러분 그거 믿기십니까? 만약 그렇다면 뭐 더 이상 말할 필요 없는 거죠. 원래가 말이죠. 한 나라에는 한 나라의 격에 맞는 지도자를 갖는다. 그 국민의 수준에 맞는 지도자를 갖는다 그랬는데 국민의 수준이 떨어진 게 아닌가라고 많은 사람들이 지금 생각하고 있어요. 과거에는 불이 그냥 잘못하고 예를 들어서 지도자가 잘못하고 그러면 들고 일어서고 그냥 그런 게 많았잖아요. 지금은 뭐 그냥 개 돼지처럼 말이야. 지금 그렇게 돼버렸단 말이야. 그러면 지금도 얘들이 뭘 믿으니까 그러는 거 아니야? 민주당이 뭘 믿으니까 우리를 지지하는 사람들이 훨씬 더 많아. 지금 이재명 지지율이 높아. 민주당 지금 지지율이 훨씬 높게 나와. 뭐 그래 쟤들이 내란했기 때문에 쟤들이 무슨 짓거리를 해도 말이야 우리를 갖다 지지할 거야. 그렇기 때문에 저러는 거 아니야? 아니 검찰이 뭐 잘했다가 못했다를 떠나서 어떻게 저럴 수가 있죠? 아니 바른 말을 했다고 그래서 옳은 말을 했다고 그래서 그게 항명한 거래. 누구한테 뭘 항명했다는 얘기야? 누구한테 뭘 항명했다는 얘기야? 그러면서 감찰하라, 감찰하라. 그리고 보직을 해임하라. 보직 해임 당하십시오. 이 방송을 듣고 계시는 검사장님들 말이죠. 제가 옛날에 말이죠. 그런 얘기 여러분 들으셨죠? 해직 기자라는 말 들어봤죠? 해직 기자가 뭡니까? 바로 정론 직필하다가 잘린 사람들 말하는 거죠. 그야말로 뭐 예를 들어서 군사 독재에다가 저항하면서 썼다가 잘린 사람들, 그래서 해직기자 해직기자 그러지만 나중에 어떻게 됐습니까? 그 사람들 전부 다 복직되고 그동안에 못 받았던 월급 다 받고. 원래 그래요. 대학 같은 데서도 교수 막 함부로 자르잖아요. 월급 다 줘야 돼. 그 월급 다 줘야 돼. 그러니까 여러분들 말이죠. 걱정하지 말고 그냥 잘려 잘려. 그리고 나중에 말이죠. 그게 훈장이 됩니다. 그게 훈장이 돼. 그러니까 이재명 정권 하에서 내가 옳은 말 내고 바른 말 했다가 내 보직이 잘렸다. 아니면 검사 잘려도 돼. 아, 그가지 검사 잘리면 잘리는 거지 뭐 변호사 하면 되는 거지 뭘 그렇게, 아, 검사 잘리면 변호사도 못하게 하겠다고. 조금만 기다리면 정권 다 바뀌면 오히려 훈장이 된다니까. 변호사만 하는 게 아니라 그거보다 더한 것도 할 수 있습니다. 전혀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 저 범죄인도 대통령 하는 나라인데 지금 그거 잘렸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대통령 못하겠습니까? 뭐는 못하겠습니까? 자, 지금 이런 짓거리를 하고 있고요. 또 무슨 짓거리를 했느냐? 검찰청법과 검사징계법을 개정하겠대. 검찰청법과 검사징계법을 개정해가지고 일반 공무원처럼 검사를 그냥 날려버리겠대. 그런데 여기서 하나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판사하고 검사는 신분을 좀 강하게 보장을 하거든요. 왜 그런지 아십니까? 검사 신분을 갖다가 제대로 강하게 보장을 안 하면 수사하다가 내가 국회의원을 수사하고 있어. 그런데 국회의원이 압력을 가해가지고 별짓 다 할 거 아니야 살려고. 그래가지고 저 새끼 좀 잘라. 그러면 잘라버리면 수사가 멈추잖아. 하는 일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판사도 어떤 일을 해요? 아, 거악척결. 그러니까 이 검사가 하는 일이 거악척결이고 판사도 힘 있는 놈들한테 판사인 거지 힘없는 사람만 잡아다 놓고 하면 그게 무슨 판사입니까? 대통령도 날려버릴 수 있는 게 바로 이 저기 헌법재판소고 또 대통령도 감옥에 보낼 수 있는 게 바로 판사잖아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권력자와 싸워야 되고 재벌과 싸워야 되고 힘 있는 사람하고 싸워야 되니까 이 사람들의 신분을 갖다 강하게 보장을 해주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예뻐서가 아니고 이 사람들이 특권을 주는 게 아니야. 그러면 대통령한테는 왜 그러면 불소추 특권을 줍니까? 국회의원한테는 왜 불체포 특권을 줍니까? 그게 다 하는 일과 관련돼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지금 국회의원이야말로 이 불체포 특권, 면책 특권 다 없애버려야 된다는 건데 지들 건 그대로 놔두고 검사를 갖다가 이제 쉽게 일반 공무원처럼 잘려버리면 검사가 어떻게 수사를 합니까? 여러분 같으면 수사하겠습니까? 검사도 옛날 같지 않아요. 옛날에는 검사하다가 그만두면 변호사하고 돈이라도 벌었지만 요새는 변호사에도 돈도 안 벌려. 민주당 애들이 그걸 아는 거야. 그걸 아는 거야. 그래가지고 너 말이야 검사하다가 잘리면 너도 깨구락지야. 그러니까 말 들어 라고 하면서 지금 너 그냥 잘라버릴 거야. 자, 이렇게 되면 검사가 뭐가 되냐? 그냥 샐러리맨이 되는 거야. 샐러리맨이 되면 검사가 검사 다음을 잃는 거야. 검사가 왜 검사예요? 우리가 조폭 영화에서 검사가 조폭들한테 강하게 하죠. 그래도 조폭들이 검사한테 꼼짝도 못하죠. 왜 꼼짝도 못하겠습니까? 검사가 수사권과 기소권을 갖고 있고 생사여탈권을 쥐고 있으니 꼼짝 못하는 거죠. 앞으로 검사가 검사답지 않은 검사면 그럼 조폭들이 검사를 갖다 무서워하겠습니까? 마약범들이 검사를 무서워하겠어요? 돈 많은 애들이 검사를 무서워하겠어요? 어떻게 하겠습니까? 검사 마음대로 잘리게 만들면 자기 아는 사람 줄대가지고 다 아는 사람 하나씩 있다니까. 국회의원 줄대든 누구 줄대가지고 저 새끼가 나를 갖다가 수사하고 있는데 저 새끼 좀 어디로 좀 없애버리라고 말이야. 잘라버리라고 말이야. 파면해버리라고 말이야. 아니면 저 새끼 말 다른 데로 보내버리라고.
이렇게 되면은 수사가 되겠습니까? 그 검사가 자기도 목구멍이 포도청인데 수사를 할 수가 있어요? 없는 거야. 그리고 하는 사람도 또 잘라버리고 그러면 진짜 안 되는 거 아니야. 앞으로 이 대한민국이 어떻게 바뀌느냐? 여러분 그걸 아십시오. 지금까지는 그래도 검사가 잘못한 것도 있고 판사가 잘못한 것도 있지만 적어도 국회의원이라 해가지고서 뇌물 마음대로 받아먹지 못했어요. 근데 앞으로 뇌물 마음대로 받아먹을 수 있어요. 앞으로 국회의원이 뇌물 마음대로 받아먹을 수 있다고. 누가 감히 민주당 국회의원을 갖다가 공격하겠어. 누가 감히 민주당 국회의원을 갖다가 수사할 수 있겠어. 검사가 이 정도인데 경찰은 말하면 뭐 하겠어. 끝난 거야. 대한민국은 이제는 완전히 부패공화국, 마약공화국, 완전히 이제 이거는 앞으로는 10년 넘이 최고야. 어떤 방법을 써서라도 그냥 국회의원 되고 앞으로 어떤 방법을 써서라도 권력이 있고 돈 벌면은 그거 가지고 그냥 대한민국은 그래서 망했다고 보는 거야. 그게 베네수엘라예요. 베네수엘라가 바로 그런 식으로 대법관 막 늘리고 그런 식으로 막 해갖고 이 대통령 마음대로 주물를 수 있는 나라 만들었다가 이제 다른 나라에서 왕따시키잖아. 그렇게 되면 그 나라를 갖다 도와주질 않아요. 미국이 베네수엘라를 왕따시켜버렸잖아. 미국이 한국을 갖다 도와주지 않을 가능성이 있어요. 만약 한국이 그런 식으로 되면 민주주의가 파괴되잖아요. 그러지 않아도 지금 세계에서 한국을 주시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한국이 그런 식으로 가면 한국을 왕따시켜버린다고. 충분히 시킬 수 있는 거야. 관세 그냥 때려버리고 도와주지 않고 모든 것 제재만 하면 끝나는 거야. 북한이 왜 못 사는지 압니까? 미국이 제재하고 유엔이 제재하니까 못 사는 거예요. 북한이라 해서 뭐 처음부터 못 사는 법이 있습니까? 베네수엘라가 왜 못 사는 건데 미국이 제재해서 못 사는 거예요. 한국을 제재하기 시작해 보세요. 제재하기 시작하면 끝나는 거예요. 그걸로서 끝이야. 그냥 더 이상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한국에 대한 제재가 들어갈 가능성이 많아. 이렇게 되면 민주주의가 후퇴하면은 한국에 대한 제재가 들어갈 가능성이 많은데 어쨌든 간에 검사가 검사다울 때 검사인 거야. 그런데 이렇게 일반 공무원처럼 막 그냥 잘라버리고 여기서 잘라버린다는 건 누구야? 민주당한테 잘못하면 잘라버린다는 거 아니야. 국민한테 잘못할 때 잘린다는 건 이해가 가. 예를 들어서 검사가 국민을 위해 군림하고 국민을 잡아다가 막 고문하고 아 그러면 잘라버려도 돼. 지금 무슨 얘기냐면 검사가 민주당한테 시키는 대로 이제 항소 포기하라면 했지. 항소 포기가 왜 말이 많으냐? 항소 포기가 맞습니까? 저것들이 얼마나 지금 뻔뻔스러운 겁니까? 항소 포기가 맞습니까? 항소 포기 안 맞죠? 항소 포기가 안 맞는데 대장동 일당 보호하려고 항소 포기한 건데 지금 김만배를 구하겠다고 검찰을 치는 게 맞습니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도대체? 지금 김만배를 구하겠다고 지금 김만배 7,400억 7,800억 입에 털어 넣어주려고 지금 검찰을 갖다가 감찰을 하고 검찰을 갖다가 지금 찌그러뜨리는 게 맞습니까 여러분? 자, 그래도 이 대한민국이 찍소리 못하고 있으면 이게 개 돼지들의 나라지 이것이 인간의 나라라고 볼 수 있겠습니까? 이것이 국민 주권의 나라 맞습니까? 강신업TV입니다. 강신업TV는 여러분들과 함께 갑니다. 끝까지 갑니다.